제가 지금 어디 가냐면 다이소에 핸드폰 전용 삼각대를 사러 가요. 이거 진작에 샀었어야 되는데 좀 날 좀 따뜻할 때 갈걸. 제가 통장 잔고에 338만원인가 있었는데요. 그거를 이제 컴퓨터 사고, 컴퓨터가 269만원, 그리고 이제 방송용 마이크 그게 20만원인가 할 거야. 그거 하나 사고 20만원인가? 아무튼 잘 모르겠어. 그리고 로지텍 920은 캠 방송할 때 쓰는 캠코더 하나 샀어요. 그게 아마 11만원인가? 거기다가 ASMR 듣고 싶다고 했잖아. 그래서 ASMR 전용 마이크 하나 12만원 사고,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지금 통장에 10만원 밖에 없어요. 제가 그동안 핸드폰으로만 스트리밍을 했던 이유가 컴퓨터가 너무 안 좋아서 그랬어요. 램도 6기가고 하드디스크도 1테라도 안 되고, 거기다가 아무튼 그걸로는 방송을 못해. 그냥 사무용 컴퓨터야, 사무용 컴퓨터. 그래서 컴퓨터를 사려고 좀 돈을 많이 뜯어냈죠. 메이플 하는 것도 보고 싶고 카트도 같이 하자고 그랬잖아. 그래서 좀 무리해서 샀어요. <laughs> 그래서 컴퓨터랑 뭐 기타 등등 장비가 오면은 앞으로는 뭐 메이플 아니면 무슨 다른 게임 같은 거 스트리밍으로 하다가 배고프면은 밥을 먹는데 그걸 이제 ASMR로 할 계획이에요. 잘 그렇게 생각대로 될 것 같진 않지만 한번 해보는 거죠. 제가 원래는 컴퓨터를 2대 사가지고 동시 송출할 계획이었는데 그거는 예산이 부족해서 그냥 한 대를 좋은 걸 사서 유튜브든 트위치든 어디서든 한 곳에서만 일단은 스트리밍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핸드폰 방송도 가끔씩 할게요. 사실 요즘 유튜브 제 채널 조회수를 보면 그렇게 예전만큼 높지가 않아요. 아직도 나는 길을 모르겠어. 컨셉도 없고 애매해요, 애매해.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 컴퓨터는 뭐 망해도 계속 쓰니까 괜찮을 것 같고, 나머지 것들도 뭐 괜찮겠지. 내가 선택한 게, 아니 선택이라는 단어보다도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네요. 유입이 많아야 되는데 좀 많이 떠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뭔가 실수한 게 있나, 아니면 잘못하고 있나, 모르겠다. 그리고 옷 사기 컨텐츠는 당분간 힘들 것 같아요. 돈이 없어서. 그리고 그 한 10만원 정도는 그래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그걸 다 써버리면 안 되지 그래도. 아, 더럽게 추워.
아, 드디어 도착했네. 왜 이렇게 멀어? 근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입구가 없는데? 아, 여기 있네? 뭐야? 10시부터 문을 연대. 근데 지금이 9시 40분이야. 20분을 뭐하고 기다리지?
A few moments later.
10시다. 이렇게 넓은데 삼각대를 어디서 찾냐? 셔츠도 파네. 5,000원. 105면 좀 작나? 이거 군대 보급 팬티. 다 있긴 뭐가 다 있어. 삼각대만 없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것 같아. 5,000원짜리 삼각대 그게 어디 있는 거야 대체? 물어보기 창피한데 좀. 거의 30분 넘게 뒤져서 찾았어요. 진열을 안 해놨어 이거를. 매장 직원이 바구니에 담아놨던 거 3개 있었는데 그거 그냥 가져와서 샀어요. 너무 춥다. 이제 그 삼각대를 한번 뜯어볼게요.
아, 아파. 아, 싫어. 그러지 마.
이렇게 생겼네. 옛날 핸드폰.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쓰면 된다는 거고, 이제 이거는 빠이빠이. 이것도 빠이빠이. 그리고 이것도. 근데 이거는 유용한 것 같은데 아직까진? 아직까지 카메라는 핸드폰이 성능이 좋기 때문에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돈이 더 많이 생기면 모를까, 지금은 일단 컴퓨터가 급한 것 같아. 일단 저 삼각대 산 걸로 이제 나중에 뭐 칼질을 한다던가 뭘 만들어 먹을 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삼각대 사기 끝.
강해졌군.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 하지만 검은